숨막히는 연기 속의 서커스, 흔들흔들 어지러운 서커스, 까마득한 높은 하늘 위로 인생이란 슬픈 외줄타기. Oh, save you, save me, oh, save you, save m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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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ve you, save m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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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ve you, save me. 지상최대의 쇼 최고의 피날레 피할 수 없다면 그저 즐길 뿐 언젠가 끝없이 떨어진다 해도 그래 인생이란 한판의 서커스.
네, 김예림 양의 축하 무대 잘 봤습니다. 지금 제 손에는 오늘의 우승팀이 적혀진 봉투가 들려 있습니다. 과연 전국 고등학생 밴드 경연대회 우승팀은 누가 될까요? 스트로베리 필즈!
야, 이 미련한 새끼야. 아니, 무슨 손이 그렇게 되도록 기타를 치냐, 임마.
그래도 그만하길 다행이다.
지혁이는?
지혁이? 네 손 걔한테 했더만 내일 보자면서 먼저 갔다.
오늘 혼자 있고 싶대.
가자! 지금부턴 파티 타임!
같이 갈 거지?
당연하지!
너 말고 수아.
어, 먼저 가 있어. 나 잠깐 들릴 데가 있어서.
빨리 와. 기다릴게.
응. 미안해. 먼저 갈게.
괜찮아요?
괜찮아요?
오, 김예림이다, 김예림.
어디?
손. 저기요. 미안해요.
미안하면 어쩔 건데. 다시 대회라도 열어줄 거야? 아니, 우승이라도 시켜줄 거야?
네?
진짜 마지막으로 친구한테 멋진 선물해주고 싶었는데 나 때문에 다 망쳤거든? 지금 돌아버리겠으니까 닥치고 꺼지라고!
지금 저 친구 상태가 좀 안 좋아서요. 죄송합니다.